안녕하십니까, 자동차 진단평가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전기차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아, 전기차를 이제 중고차 시장에서 이제 거래가 되기 시작했어요. 뭐 좀 전에서부터도 거래가 되긴 했는데, 이제 뭐 앞으로도 좀 더 활발하게 전기차를 이제 거래가 될 거라 보여집니다. 워낙 이제 추세가 전기차로, 친환경 자동차들로 변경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중고차 시장에서도 전기차 거래가 많이 활성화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, 전기차를 중고차에서 살 때 알았으면 좋겠다 싶은 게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아, 요거는 꼭 알려드리고 싶다 해서 오늘 촬영하게 됐는데, 두 가지가 뭐냐면 에스오씨와 에스오에이치라는 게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쉽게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. 우리가 휴대폰을 사용하잖아요. 휴대폰을 사용하게 되면 <coughs> 충전기를 충전기에 꽂아서 핸드폰을 충전을 하잖아요. 근데 처음에 샀을 때는 충전이, 충전 상태가 백 퍼센트까지 자, 잘 돼요. 그런데 한 삼, 사 년 정도 사용하다 보면 휴대폰이 충전이 백 퍼센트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어, 휴대폰 충전 상태가 아, 제대로 안 되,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하는 게 바로 에스오씨예요. 예. 그래서 정, 어, 전기차 배터리에도 이 충전을 얼마만큼 할 수 있는 상태가 돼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아까 말씀드렸던 에스오에이치가 뭐냐면, 어, 이것도 휴대폰을 비교해서 말씀드리면, 휴대폰을 예를 들어서 처음 샀을 때는 뭐 꺼질 일이 없잖아요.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삼, 사 년을 또 사용하다 보니까 휴대폰 충전을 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핸드폰이 금방 꺼져. 또 꺼지려고 그래. 또 충전을 해야 돼. 이런 상태를 보면 휴대폰이 아, 배터리 수명이 다 됐구나라는 걸 인지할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요게 에스오에이치예요. 전기차에도 배터리 수명이 있습니다. 에스오에이치라고. 그런데 우리가 중고차 시장에 갔는데 배터리의 상태를 알고 싶어요. 그런데 시동을 켜고 디스플레이 화면에서 뭐 찾아보니까 안 나옵니다. 거의 안 나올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요 배터리 상태나 이런 거는 우리가 진단기, 자동차 스캐너 이런 거를 꽂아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동을 걸어서 디스플레이로 확인하는 거는 대-, 보통 아, 내가 이 차가 얼마큼 충전돼 있으니까 얼마만큼 주행은 가능해 라는 건 표시가 되는데, 요 에스오씨와 에스오에이치는 잘 알-, 나올 수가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중고차 시장에 가서 어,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꼭 그 판매하는 딜러분들한테 진단기를 꽂아서 에스오씨와 에스오에이치를 확인해 달라고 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두 개가 배터리 충전 상태 그리고 배터리 수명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내가 살 차의 상태를, 배터리 상태를 확인하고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. 워낙 고가의 제품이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는 거를 권해드리고, 물론 사고 상태도 확인해야 됩니다. 뭐 사고 상태를 확인하지 말라는 거는 아니고요. 아, 뭘 당연히 이제 무사고 차량의 배터리 성능도 좋은 차를 고르시기 위해 제가 설명을 드린 거니까 반드시 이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은 한번 꼭 가서 이거를 테스트를 해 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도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